안산시를 비롯한 6개 지자체가 함께 사용하는 광역화장장인 화성 함백산 추모공원이 본격적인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30일 윤화섭 안산시장과 이재명 경기도지사 등이 참석한 가운데 개원식이 진행됐고 자체 장례시설이 없던 시민들의 불편을 해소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화성 함백산 추모공원은 안산시와 화성, 부천, 안양, 시흥, 광명시가 공동으로 추진한 협업사업으로 건립 추진 11년 만에 완공됐고 화장시설 13기와 봉안시설 2만 6천여 기, 장례식장 8실 등을 갖췄습니다. 안산시민은 화장시설 16만 원, 봉안시설은 개인당 50만 원으로 책정된 관내요금으로 이용할 수 있고 장례식장과 자연장지는 관외 자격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안산시 뉴스 김현주입니다.